모르는 거 있으면. 자, 2번 5번에 2번 한번 볼게요. 5번. 5번에 1번은 얘 증명하는 거라서 제가 여기다 그냥 잠깐 설명만 쓰고요. 얘는 뭐죠? A제곱 B제곱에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크거나 같다 AX 더하기 BY의 제곱. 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이거 이제 증명하라는 건데 증명 우리가 여기서 했으니까 굳이 그건 안 하고요. 그 밑에 보면 2번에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2래요. 그리고 3x 더하기 y의 범위 구하래. 자, 봐. 여기서 지금 x제곱 y제곱이 편안하게 여기 나와 있으니까 여기다 이제 대입만 하면 되는데, 문제는 이 모양을 만들어야 돼요. 이제부터 니네들이 만드는 거야. 자, A, B, AX 더하기 BY. 여긴 지금 1차잖아요. 맞습니까?
네.
얘는 2차고요. 맞죠?
네.
1차 있는 부분을 얘를 맞춰준 거야. 그럼 A가 뭐가 돼야 돼? 3, B가 1. 그 다음에 써줘. X제곱 더하기 Y제곱 크거나 같다. 뭐보다? 3x 더하기 1y의 제곱보다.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래놓고 나서 니네들이 알고 있는 숫자, 얘가 바로 2가 되고 3, 3, 9니까 10. 얘는 크거나 같다. 3x 더하기 y의 제곱. 그래서 3x 더하기 y의 제곱은 뭐보다 작거나 같다? 20보다 작거나 같다. 그럼 3x 더하기 y는 뭐? 루트 20 마이너스 루트 20. 그래서 얘가 최대값, 얘가 최소값 이렇게 쓰는 거예요. 괜찮습니까? 이거 언제 써먹어요? 이거 뭐 같지 않아요? 이거 니네 시험 범위 예전에
원.
원방. 이거 지워도 되죠 이제?
네.
됐습니까? 자, 봐. 이제부터 설명 들어갑니다. 잘 보세요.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r제곱이 있네요. 뭐 4라고 할까? 4라고 할게요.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내가 2x 더하기 3y는 t라고 할 때 이 직선하고 얘하고 만나기 위한 t값의 범위를 구하래. 그럼 어떻게 구해? 자, 얘는 교점을 가지기 위한 t값의 범위, t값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해라. 뭐 이런 얘기가 나와요. 괜찮습니까?
네.
이게 코시예요. 근데 여러분들 고등학교 1학년 때 어떻게 했냐면, 얘는 첫 번째, 아, 이거 y는이라고 할까? 이렇게. 그래서 3x 더하기 t 이렇게 하면 3x 마이너스 y는, 아, 이렇게 하면 되는데 마이너스 t라고 할게. 얘는 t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잖아요. 맞습니까?
네.
네. 그래서 지금 마이너스 하면 지금 싫은데 아까처럼 그냥 하자. 저것처럼 얘를 쓸게요. 3x 더하기 y는 t.
그럼 여기서 y는 마이너스 3x 더하기 t가 되니까 얘를 이제 여기다 집어넣어요. x의 제곱 마이너스 3x 더하기 t의 제곱 분 4. 그래서 얘는 9x의 제곱이니까 10x의 제곱 마이너스 6tx 이거를 2라고 바꾸죠. 아예 이거랑 똑같은 문제. 됐습니까? 그래서 6tx 더하기 t제곱 마이너스 2는 0. 그런 다음에 얘가 만나려면은 판별식이 뭐야 돼? 중근을 갖거나 서로 다른 두 식을 가지면 돼요. 맞습니까? 판별식 d는 9t제곱 마이너스 10t제곱 플러스 20. 얘가 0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그래서 마이너스 t제곱 더하기 20이 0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t제곱은 20보다 작거나 같다. 그래서 마이너스 루트 20에서부터 t는 루트 20. t가 바로 뭐였어? 이 우리가 구했던 3x 더하기 y 이거란 말이에요. 나오잖아요. 됐습니까?
네.
두 번째 방법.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원의 중심 0,0이고 직선 3x 더하기 y 마이너스 t는 0까지의 거리. 그래서 예를 들어 원이 이렇게 있으면은 이게 옆에서 보니까 되게 안 이게 치워도 되죠? 여기 다 썼죠? 원이 이렇게 되면 원이 이렇게 나왔을 때 원하고 어떤 직선하고 두 점에서 나누면 원의 중심에서 여기까지 거리랑 반지름하고 d하고 반지름이 더 길어요. 괜찮습니까? 만약에 접하면요, 같았고요. 얘는 d가 더 길었습니다. 괜찮습니까? 그래서 원의 중심과 직선 거리 루트 3, 3, 9 10분의 0, 0, 0 절대값 마이너스 t가 뭐 반지름보다 짧거나 같으면 돼요. 얘가 짧거나 같다. 그래서 t의 절대값이 루트 20. 그래서 마이너스 루트 20에서부터 t는 루트 20까지. 그래서 얘가 나온 거죠. 됐습니까? 그리고 또 뭐 어떤 방법이죠? 그 외에는 이제 그 바로 다음이 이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을 쓰는 거고, 하나는 뭐냐면 이제 세 번째 이제 코시, 그리고 하나는 니네 사인 세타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 그거 배웠니? 사인의 제곱 더하기 코사인의 제곱은 1이라는 거 배웠니 혹시? 알았어, 그럼 하지 마. <laughs> 아, 배우면 미쳐서 여기까지밖에 못하겠다. 자, 아무튼 이렇게 괜찮습니까? 이런 세 가지 경우, 실은 네 가지 경우인데 그런 경우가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거 한번 볼게요. 여기에서 1번 한번 1번이란다. 8번 9번 한번 잠깐 볼게요. 9번. 좀 왔다 갔다 좀 할게요. 9번. 9번은요, 직각형 두 변의 길이가 각각 4하고 6인 직각삼각형이 있어요. 얘가 4고 얘가 6이래요. 직각이 되고. 자, 이랬을 때 점 P에서 여기서 여기가 P가 B변에 있는데 여기서 내린 수선의 발 이렇게 했을 때 이 길이를 각각 A하고 B라고 한대요. 괜찮아요? 네, 이랬을 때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최소값을 물어봤어. 근데 여러분들 봐봐. 이 삼각형의 넓이를 보면 삼각형의 넓이는 6 곱하기 4 곱하기 2분의 1도 되고 이렇게 하면은 이 넓이하고 이 넓이를 더하니까 2분의 1 곱하기 6a 플러스 2분의 1 곱하기 4b라고 해도 상관없어요. 괜찮습니까? 네, 그럼 여기서 2분의 1, 2분의 1 지워버리고 6a 더하기 4b는 뭐야? 24. 그래서 4로 나눠버리면, 2로 나누면 3a 더하기 2b는 12라는 게 나올 수 있어요. 맞습니까? 됐죠? 그 다음에 얘는 제곱을 물어봤어요. 맞습니까? 그러면 여기서 제곱의 합, 1차의 합. 제곱의 합, 1차의 합 물어보고, 이 반대 경우를 물어보는 거야, 지금. 이번엔 얘가 나와 있고 얘를 물어보는 거고, 아까는 얘가 나와 있고 얘를 물어보는 거잖아. 맞습니까? 그 차이예요. 그럼 얘는 어떻게 돼? 아, 3의 제곱 더하기 2의 제곱에 a제곱 더하기 b제곱. 크거나 같다 3a 더하기 2b. 이걸 니네들이 쓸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이게 보이십니까, 이거? 저 모양 저 꼴? 이 모양 이 꼴, 이 모양 이 꼴? 선생님, 여기는 x제곱 y제곱인데 문자잖아. 아무거나 와도 돼. 괜찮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우리가 알 수 있는 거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우리 몰라. 하지만 얘는 알아. 뭐? 12라는 거. 얘는 3, 3, 9, 2는 4니까 13. a제곱 더하기 b제곱 이렇게. 괜찮습니까? 그럼 a제곱 더하기 b제곱 뭐야? 넘기면 따라서 얘는 커놨다. 13분의 140. 근데 등호 언제 성립해요? 내가 이랬죠. 이거 나누라 그랬죠, 이렇게. a분의 3이랑 b분의 2랑 이거일 때 등호 성립. 됐습니까? 그러면 이 얘기는 뭐야? 3b는 2a란 얘기예요. 괜찮나요? 그리고 여기서 집어넣으세요. 3a 더하기 2b는 12니까 얘 둘이 연립하면 ab 값을 구할 수 있잖아요. a에다 2분의 3b를 집어넣으면 2분의 9b 더하기 2b는 12. 그러면 얘는 몇이야? 2는 4니까 13이니까 13분의 24인가요? 24. 그럼 이거 여기다 집어넣으면 13분의 3, 30이니까 70이니까 36. 이거일 때 등호 성립한다는 거야. 이게 이퀄이 성립하는 거. 괜찮습니까? 그 왜 내가 얘기하면 그때 A값 B값을 구해라 이런 얘기도 나와. 요것도 참고로 알아두시고요. 그래서 13분의 요거까지 우선 정리 한번 해주실까요?